안녕하세요. 코인 서포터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애니메코인 전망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애니메코인이 지속적으로 저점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며 시장에서 걱정의 목소리가 들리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이 하락을 만든 주요 원인은 이제 완전히 해소가 된 상황입니다. 끝나고 있는 게 아니라 끝이 이미 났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앞으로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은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 구체적인 데이터 분석과 함께 말씀드릴 텐데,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여파로 인해 전체 코인 시장이 하락세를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나치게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 우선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지금 알트코인이나 밈코인들이 바닥을 다지고 반등을 준비하는 시점이니 저희 구독자분들 인내심 잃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영상 준비하면서 정말 중요한 정보도 입수를 해서 그것도 같이 뒷부분에 오늘 말씀드릴 건데, 이 정보가 여러분들께 분명 큰 도움 되실 수 있는 정보라고 장담할 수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애니메코인은 최근 주요 일정인 커뮤니티 청구 종료를 무사히 마친 상태입니다. 이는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코인을 받아갔던 유저들에게 지급된 물량이 모두 완료되었다는 뜻이죠. 그동안 지급된 물량이 매도로 이어지며 하락 압력을 만들어냈지만 현재는 그 압력이 상당히 해소가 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매도 물량 부담도 자연스럽게 감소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닥이 잡힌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이 마지막 저점 타이밍이니까 새로 애니메코인 유입되시는 분들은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라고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는 지금 하나의 주요 이벤트가 종료가 되었으니 이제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거죠. 특히 북미 진출과 관련된 소식이 매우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애니메 씨이오는 공식적으로 올해 일 분기 안에 북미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는데요. 만약 북미 시장 진출이 계획대로 이루어진다면 이는 단순히 해외 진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미국 거래소 상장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크겠죠. 이번 북미 진출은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니라 애니메코인의 날개를 달아줄 결정적인 호재가 될 텐데요. 준비된 호재들이 순차적으로 등장하면서 투자자들은 더 큰 상승 흐름을 맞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은 뒷북치지 마시고 지금부터 철저히 준비해서 이 흐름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애니메코인 무료 지급 받는 방법 빠르게 설명드리고 나머지 소식 전달해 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화면에 나오는 애니메, 도지코인, 리플코인 이외 열 종류 이상 바로 현금화 가능하고 상승가치 확실한 코인들 위주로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량은 천 개에서 백만 개 사이로 지급해드릴 예정인데요. 수량을 넉넉히 준비하기는 했지만 아무래도 빠르면 빠를수록 지급되는 토큰의 개수가 더 많아질 수 있으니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고요. 코인 지급을 좀 더 쉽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참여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바로 연결돼서 원하시는 코인을 빠르게 지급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요렇게도 신청해 주셔도 되고요. 혹시나 문자 보냈다고 금전 요구할까봐 걱정하신다면 그럴 일 절대 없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바라는 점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뿐입니다. 저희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되니까요. 안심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이벤트 참여하여 꼭 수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서 일단 애니메코인의 최근 일정과 현재 상황을, 현재 상황을 면밀히 분석해보면 반등의 기회가 최소 두 차례 이상은 무조건 올 텐데요. 상승 흐름 중에 적어도 한 번은 확실한 기회를 잡겠다라는 자신감을 가지셔야 합니다. 추세는 한 번 올라타기 시작하면 강력하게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승 초입을 놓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지금 차트 분석도 보면 과거 애니메코인 역시 유사한 하락 장세를 겪었지만 주요 지지 구간에서 반등을 만들어내며 상승 흐름을 회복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하락 캔들을 잡아먹는 상승 캔들이 나오고 중요한 지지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버틴다면 또 한 번 상승이 이어질 거예요. 특히 볼린저 밴드의 하단을 찍은 후 중앙선을 돌파하면서 상단까지 상승하는 그런 그림이 지금 연출되기가 딱 좋아요. 이런 경우 단기적으로 사십 원 이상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현재 가격 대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맞아보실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전략을 명확히 따르면서 상승 추세를 정교하게 따라가시는 게 중요한데요. 그러려면 정보가 필요하겠죠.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이기 때문에 뒤늦게 알면 손 놓고 남의 수익률을 그냥 구경만 하게 되겠지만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정보를 입수하면 한 발 먼저 수익을 거머쥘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런 조정 기간에 정보를 입수한다면 홀더분들은 반등 오기까지 버티는데 큰 원동력이 되기도 하겠죠. 애니메코인은 앞으로도 상승이 너무 기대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극비 자료 여러분들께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에 나와 있는 목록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북미 시장 진출 예상 날짜와 해외 메이저 거래소 추가 상장 정보, 그리고 앞으로 맺어질 대형 협업 프로젝트 정보까지 세세한 부분이 모두 적혀있는 극비 자료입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국내에서는 소수만 알고 있는 극비 정보를 입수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저도 금액을 지불하고 입수한 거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더보기 링크 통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이상한 거 아니니까 안심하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오랫동안 좋은 정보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